지금 사용하는 노트북 성능 만족하고 계신가요? 게임과 작업을 두배더 빠르고 강력하게 레노버 에로큐 15ARP9으로 단 2초만에 그 차이를 바로 느껴보세요. 최신 AMD 라이젠 7 프로세서와 강력한 엔비디아 지포스 그래픽 카드로 무장한 레노버 에로큐 15ARP9은 게임과 작업을 가리지 않는 진정한 멀티태스킹 노트북으로 빠르고 강력함은 물론 무엇보다 안정적인 성능을 자랑합니다. 프리미엄 스펙과 탁월한 디자인 그리고 15인치 대화면 디스플레이는 이제 더 이상 선택이 아니라 필수죠. 제가 여러분을 위해 온라인을 샅샅이 뒤져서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는데요 현재 무려 100만원도 안되는 금액으로 구매 가능합니다 과연 이 초대박 할인은 언제까지 할까요 쿠팡은 할인율이 매일 달라지는거 아시죠 최강의 성능을 갖춘 프리미엄 노트북을 가장 합리적인 가격으로 득템할 수 있는 지금이 바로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지금이 제일 싼게 맞나 하고 주저하는 사이에 가격이 오르거나 품절될 수 있으니 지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서 먼저 장바구니에 담아두세요 그럼 가장 궁금하신 할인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레노버 에로 q 1 5 a r p 9은 현재 와우할인을 무려 13만 원이나 하고 있으며, 여기에 쿠폰할인까지 20만 원이나 추가로 더 적용받아 역대가인 96만 9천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130만 원 가까이 하는 고성능 게이밍 노트북을 100만 원도 안 되는 가성비 금액으로 득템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 정보. 남들 모르게 무려 33만 원이나 할인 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바로 확인해 보세요. 역대급 할인하고 있는 레노버 에로큐 15 ARP 9은 어떤 제품일까요? 이 제품은 단순히 게임만 잘하는 게이밍 노트북이 아니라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모두 갖춘 진짜 멀티태스킹 노트북입니다. 지포스 RTX 4060 그래픽 카드와 AMD 라이젠 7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있어 게임과 작업 멀티태스킹 이 모든 것을 가장 빠르고 강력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512GB SSD가 이미 빠른 속도와 넉넉한 용량을 제공하지만 두 개의 SSD 슬롯 덕분에 추가 확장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12GB 램은 탈착이 가능해서 더 많은 작업을 처리하고 싶을 때 업그레이드도 쉽게 할수 있습니다. 또한 디스플레이는 39.6cm의 FHD로 선명하고 깔끔한 화면을 제공하며 144Hz 고주사율 덕분에 빠르게 움직이는 게임도 부드럽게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IPS 기술로 각도에 관계없이 왜곡 없는 깨끗한 화면을 보여주며 G-Sync와 논 옵티머스 기능 덕분에 게임 중 화면 끊김이나 지연 없이 완벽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노트북을 구매하는데 있어 성능만큼 중요한 게 바로 디자인이죠. 레노버 에로 q 1 5 a r p 9은 라운드 키캡으로 타이핑이 정말 편하고 풀 사이즈 숫자 키패드와 방향키 배치 덕분에 메이플스토리 같은 게임을 할때 아주 편리합니다. 이렇게 슬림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은 물론이고 강력한 내구성과 첨단 냉각 시스템 덕분에 긴 시간 동안 고사양 게임을 해도 발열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팬 소음도 최소화돼서 언제나 조용하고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는 게 가장 큰 매력입니다. 이 밖에도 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 때문에 지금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하여 더 많은 정보를 만나보세요. 혹시 아직도 구매를 고민하고 계신가요? 단순히 고성능 게임용 노트북이 아니라 아이가 성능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노트북을 지금처럼 역대급으로 할인 중일 때 그냥 지나친다면 솔직히 말해서 이건 무조건 손해죠. 기회가 있을 때 잡는 것이 가장 스마트한 소비입니다. 지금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서 아직 할인 중인지 바로 확인해 보세요. 앞으로도 누구보다 먼저 스마트한 쇼핑을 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최고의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